화창한 6월 하늘 아래 추모 사이렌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시민들은 조용히 눈을 감고 나라를 위해 몸바친 이들의 넋을 기립니다. 제64회 현충일 기념식이 대구 앞산 충혼탑에서도 열렸습니다.
나라와 겨레를 위해 희생하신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거룩한 영전 앞에 깊이 고개 숙여 명복을 빕니다.
대구 충혼탑에는 나라를 지키다 세상을 떠난 5,352명의 위패가 봉안돼 있습니다. 고사리 손으로 꽃을 바치고 향을 피우는 아이들. 아흔을 바라보는 백발이 성성한 참전용사는 먼저 떠나간 전우들의 모습을 떠올립니다.
영령들한테 참 고개 숙여 지금 참배하러 왔습니다. 그런데 부디 저쪽 세상에 가서도 안락하게 잘 살기를 바랍니다.
올해 현충일 기념식에는 특별한 태극기가 등장했습니다. 6.25 전쟁 참전용사인 이철희 특무상사가 지니고 있던 사변폭발 태극기입니다. 전쟁 상황이 빽빽하게 기록된 태극기에는 민족을 지키려던 순국선열의 숭고한 애국심이 담겨 있습니다.
지금 저희 세대도 이제 전쟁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데 우리 다음 세대도 그래서 매년 이렇게 참여하면서 그런 것들 같이 심어줄 수 있는, 애국심에 대한 것도 심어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아서.
현충일 하루, 시민들은 경건한 마음으로 선열들의 희생과 헌신을 기렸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미경입니다.